천만 서울 시민의 민생을 책임지는
조례가 상품이 되어 찾아옵니다.
알짜 조례만 모아 모아서 준비했습니다. 오늘만 특강, 여러분들 채널 고정해 주실 거죠?
서울라이크커머스 11 지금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서울라이크커머스 11 시즌2 MC 조우종입니다. 자, 여러분의 삶과 밀접한 서울시의 조례. 여러분은 조례에 대해서 얼마나 잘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이분들을 모셨습니다. 조례 마스터, 조례 분석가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개그맨 이동엽 씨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그리고 이호선 교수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자, 그러면 첫 번째 조례 상품 판매할 의원 영상 만나보겠습니다. 네, 왕정순 의원님 환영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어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세요.
저희 사실 15초 동안 자신을 어필할 수 있는 시간 드리는 거 아시죠? 자, 그럼 시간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네.
자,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관악구 제2선거구 출신 기획경제위원회 부위원장 왕정순 의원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짧게 가나요? 조금 더 나의 약력을 더 부풀리거나 뭐 이럴 수 있잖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요, 알겠다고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풀리시면 안 됩니다, 의원님.
이럴 때 그냥 아니요, 괜찮습니다.
저희 넘어가시면 안 돼요.
아니요, 이 정도면 이렇게 하셔야 좀 겸손해 보이고 그러는데.
넘어가시면 안 돼요. 네네. 네네. 여기 저쪽에 넘어가시면 안 돼요. 큰일 나십니다.
검색하다 화들짝 놀랐습니다.
왜요?
바로 올해 대한민국 평판 대상, 지방의회 부문 대상 수상!
다 대상?
야, 이것뿐만 아니라 엄청 많습니다.
와. 이야.
이동엽 씨.
또 있어요?
예, 좀 봐주십시오.
네. 와, 너무 많아가 2021년에만 한 3개 관악구의회 의정활동 베스트 구의원 감사패도 받았고요.
자, 빠르게 좀 읽어주십시오.
네, 풀뿌리 의정대상 수상하셨고요. 21년 제8회 지구촌 희망 팬상 의정대상을 수상하셨습니다.
대상.
그리고 쭉 다 해야 돼요, 이거?
네네네네.
아, 너무 많아서 그걸 어떻게 다 해요?
근데 진짜
<laughs>
비가 먹고 가셔야 되는데.
많으세요. 지금까지 많은 의원님들이 나오셨지만 이런 그 페이지가 넘어가는 상은 처음이에요.
그러니까요.
깜짝 놀랄 정도로 진짜 상을 많이 타셨는데 정치에 어떻게 도전하게 되셨는지 너무 궁금해요.
아, 네. 저는 이제 지역에서 아이들 키우면서 봉사활동도 많이 하고 학부모회 활동도 많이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관악구다 보니까 굉장히 여건이 열악했어요.
아, 네네.
그래서 제가 교육감님도 만나러 가고 또 구청장님도 뵙고 국회의원도 뵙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학교가 열악합니다.
네.
건의를 드리니까 해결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이제 활동을 하다 보니까 남편이 아, 이왕이면 제도권에 들어가서 더 봉사를 많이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아, 남편분이.
그래서 제가 결정을 못하고 있는데 아이들한테 묻는 거예요.
네.
음.
아빠가 이렇게 출마를 권유하는데 엄마는 안 한다고 한다.
음.
너희들은 어떻게 생각하니?
음.
이렇게 물었더니 큰아이가 엄마는 일구이연하고 있다.
아.
아, 우리한테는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음.
음.
도전해보라고 해놓고
음.
아.
아,
엄마는 지금 결과가 두려워서 도전하지 못하는 거 아니냐.
못한다.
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결심을 하고 출마를 했습니다.
어.
근데 무소속으로 출마를 해서 떨어졌고요.
네네.
네.
음.
근데 이제 계기는 남편과 큰아이 때문에 출마를 하게 되어서
네네.
네.
예, 주민들에게 봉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의원님, 사실 관악구면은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교가
어.
그러니까 대학교가 있잖아요.
있는 곳이고,
그러네요.
S대가 있는데.
그런 곳에서 왜 이렇게 교육 환경이 열악하다라는 걸 느끼셨습니까?
사실은 이제 그 최고 대학은 굉장히 좋지만 그건 교육부 관할이고 관악구 자체 내에는 굉장히 열악했습니다.
네. 아,
네.
그랬습니까?
예, 뭐 사물함도 제대로 없었고,
어머나.
음,
예, 주변 환경이 열악했는데 지금 이제 제가 모시고 있는 국회의원님께서 교육 관련 활동을 많이
음.
네.
해주셔서
네.
네네네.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개선되어 가고 있고.
네.
가장 보람이 있었다, 가장 기억에 남다는 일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이제 구의원을 3번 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어.
와.
의장까지 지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주민청원으로 2호선의 낙성대역을 강감찬으로 변기해달라는 청원을 받았어요.
네.
어, 네네네.
주민한테.
아.
그래서
강감찬하고 낙성대하고 무슨 관계가 있나요?
그렇죠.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네.
모를 수 있죠.
아, 사실입니다.
네네.
왜 관악구를 벗어나면 서울 시민들이 잘 모르세요.
네. 저는
그래서
네네.
낙성대 하길래 돌 떨어지는 데인 줄 알았어. 낙석을 잘못 썼는 줄 알았어.
거기 대학교인 줄 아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네네.
낙성대는 대학 경주도 아는 분도 있고.
낙성대가 대학교인 줄 아는 분들도 계시죠.
그래서 이제 관악에는 서울대, 낙성대, 연주대가 있다.
네.
<laughs> 맞아요.
아.
이렇게
네.
관악산 정상에 연주대잖아요.
네, 연주되니까.
<laughs> 세 개 대학이 있다고
그렇죠.
예,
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맞아, 맞아.
네.
관악구 주민 빼놓고는 잘 모르는 것 같아서 그 변기하는데 5년이 걸렸습니다.
잘 몰라요.
아, 예, 예.
아, 오래 걸렸네요.
2014년도에 그 청원을 받아서 예, 20년도까지 왔으니까요.
네.
음.
그러면 2호선 뭐 이렇게 이름 바꾼 것 때문에 오늘 나오셨습니까? 아니면 새로운 또 조례를 뭐 가지고 오셨습니까?
네. 날카로운 질문이에요.
네.
아, 네네.
네, 새로운 조례, 어떤 에피소드 때문에 이 조례를 가져 나오셨습니까?
아, 네. 지금 이제 그 조례하면 뭔가 법과 제도를 바꾸는 조례들이 많습니다.
네.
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코로나라는 터널을, 긴 터널을 지나오면서 굉장히 경제도 위축되어 있고 또 소비도
그렇죠.
아, 너무 힘들어요.
감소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주민들뿐만 아니라 소상공인들 모두 힘들어 있는데 코로나 시기에 어떤 업체에서 소상공인들한테 반려식물을 나눠주는 행사를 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아.
예.
어.
거기 참여를 했었는데
네.
네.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활짝 웃고 계셨고 그분들이 정성스레 키워서 지금까지 3년이 넘었는데도 키우고 있어요.
그렇죠. 음.
그래서
네네.
그래요.
아, 이렇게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안정감을 줄 수 있는 반려식물이 참 필요하겠다.
음. 네네.
이렇게 해서 반려식물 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를 제정하게 되었습니다.
아.
아, 또 그런 계기가 있으셨군요.
음.
네.
근데 의원님이 조금 당황해 하신, 왜냐면 제가 아까 전에 어휴, 식물 키우시는 거 하네요 했더니 대뜸 화내시면서 심리 상담입니다.
하셔도 돼요. 네.
막 하면서 막 하시더라고.
그럼요.
아, 그건 아니고 이제 제가 이 조례를 제정을 하면서 원예 심리 상담사 1급을 땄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가지고
아.
아, 네네.
왔는데요.
자격증을요?
자격증이 있어요.
자격증 <laughs> 이렇게
아.
예. 이 보세요.
야, 진짜네.
자격증 있죠?
자격증.
봐주세요.
예.
네.
아,
진짜네.
있죠?
네네.
거기다 더 놀라운 거는 2023년 3월 2일인가요?
아, 오래 받으셨군요.
2일 올해.
제가 조례를
네네.
예.
제정하면서 이 자격증을 신청해서 받았고요.
와, 진짜 대단하시다.
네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플로리스트 1급 자격증인데요.
예, 하나 더 있는데요? 예.
아, 세상에.
봐봐요.
와.
옛날에 이걸 원예 치료라고 불렀어요.
그렇죠.
네네네네네네.
근데 지금은 이제 치료란 말을 쓰기가 어려워져서 원예 심리 상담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 영역이 그냥 앉아서 내가 그냥 풀 키워 한다고 주는 자격이 아니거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마 그 모든 과정을 1급도 따셨다고요.
네네.
1급입니다.
이게 2급, 1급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시간과 노력을 굉장히 많이 들이신 거예요. 아우, 정말 훌륭하십니다. 네.
그리고 이제 원예에 대해서는 좀 관심이 있었고, 제가 오래전부터 이제 플로리스트 활동을 했었기 때문에, 네, 수월했습니다.
네. 아.
네.
예.
네네.
자, 이게 신선합니다. 정말 서울특별시 반려식물 산업 육성 및 조례에 관한 시민 여러분들의 반응도 굉장히 궁금한데요. 거리로 나가봤습니다.
야, 낙성대 공원이네.
아, 강감찬 장군이네요. 네.
그거에서 자기 위안 삼고 뭐 그런 걸로 저는 알고 있는데.
뭐 좀 정적일 수는 있어도 되게 키우면서 이제 좀 재미도 있고 뭐 정서적으로 좀 도움도 되고 뭐 그런 걸 생각하면 사람들한테 되게 좋은 영향을 많이 주는 것 같더라고요.
반려식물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우리 집에도 아마 이웃 동네 사람들이 다 부러워할 정도로 굉장히 많이 키우고 있어요. 그리고 그 애들이 있음으로 해서 집에 습도 조절도 되고 또 우리 둘만 사는데 외롭지 않고 저는 진짜 강추예요.
제3의 생명으로 존재하니까요.
그런 거 하면 좋죠. 녹색을 사람들이 많이 보면 볼수록 안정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면 좋죠. 많이 해야지 돼요, 그런 거는.
잘은 모르지만 뭐 산업으로 그런 거를 좀 밀어주는 쪽으로 간다면 뭐 저도 이용해볼 생각이 있을 정도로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뭐 애완동물 키우는 것처럼 이런 것도 뭐 시에서 조금 이런 거를 좀 보조를 해준다거나 이렇게 하면 꽤 사람들이 많이 이용을 할 거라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
100% 아니 120% 찬성하고 많은 사람들이 실내에서도 아니 그런 푸른 잎도 보고 하면은 건강에도 좋고 정서적으로도 좋고 나쁠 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저도 그거 좀 끼워주면 안 될까?
예, 현장의 목소리를 들어봤습니다. 의원님, 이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제가 이제 그 구의원 시절에 동물보호 조례를 제정을 했었어요.
오.
동물보호라고 이렇게 포괄적이긴 했지만 조례 제정을 하다 보니까 반려동물 팀이 탄생이 되었고 그리고 길고양이 관련한 급식소도 생기고 화장실도 생기고 그리고 반려동물에 대한 에티켓에 관한 페티켓을
오. 아, 예.
네.
교육을 하게 되고 이렇게 전반적으로 확대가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반려동물 산업이 1000만 시대, 1500만 시대로 가고 있는데 우리 지금 반려식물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집에서 키우면 산업도 육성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제가 의원님 말씀 들어보니까 기본적으로 생명에 대한 사랑이 있으시네요.
네, 네.
플로리스트도 물론 하셨지만 혹시 뭐 이런 반려식물을 통해서 어떤 큰 위로를 받았다든지 아니면 어떤 사례를 아주 크게 경험하셨다든지 혹시 이런 개인적 경험이 있으셨나요?
늘상 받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제 그 너무 도시는 회색 숲, 빌딩 숲이잖아요.
아.
그래서 녹색이 없다 보니까 각박해요. 그래서 집안에서 이렇게 볼 수 있으면 마음이 편안하고 안정감이 되고 그리고 자라나는 모습 그런 것들이 정말 기쁨을 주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소소하게 작지만 그리고 반려동물은 케어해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어요. 근데 식물은 물만 잘 챙겨주면 잘 자라고 그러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그쵸. 맞아요.
이게 사실 그냥 식물이 아닙니다. 인간과 짝이 돼서 서로 교감을 나눌 수 있는 그런 반려식물입니다. 자, 반려식물을 위한 왕정순 의원의 조례 상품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다른 조례도 뭐 많이 있을 텐데 의원님, 특별히 이 조례를 선택하신 이유 어떤 게 있을까요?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코로나19라는 그 긴 터널을 통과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좀 우울하고 유쾌하지 않고 이래서 심리적인 안정감을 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실내에 식물을 키우는 이유 중에 옛날에는 공기정화 또는 인테리어가 우선이었는데
맞아요.
네.
요즘은 설문조사를 해보면 심리적 안정이 1위입니다.
오.
그리고 공기정화, 인테리어 이렇게 순위가 바뀌었어요.
네.
그래서 아, 집안에 초록색이 있기만 해도 안정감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근데 요 지금 뭐 반려식물 이런 얘기 나온 지가 벌써 한 2, 3년 정도 지났거든요. 근데 지금 이 조례가 나온다는 거는 다른 데서 비슷한 조례들을 베끼진 않았을까에 대한 그런 의심이 좀 듭니다.
베끼다니요.
이게 처음으로 조례를
기다니요.
네.
발표하신 건지 아니면 비슷한 조례가 있는지 궁금하네요.
아, 서울시에서 <laughs> 처음이고요.
아, 처음이구나.
네네네네.
오.
제가 이제 반려식물 조례를 제정하면서 서울시에 이제 여러 가지 자료 요구를 해서 받아보니까 이미 2017년부터 형편이 어려우신 분들한테 꽃을 보급을 했어요.
네. 아, 주고
아.
보급을 하시면서 그냥 꽃만 준 게 아니고 관리 요령, 그리고 사후 대책까지 이렇게 다 설명을 해드리고
있었구나. 예. 네. 네.
아.
중간중간 잘 크고 있는지 확인까지 하면서 맞춤형 꽃을 17년도부터 계속 서울시에서
그래도 하고.
이렇게 화분 형태로요.
보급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화분 형태로.
아.
아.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고립 은둔 청년한테까지 보급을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정말 심리적 안정이 가장 주가 되는 것입니다.
너무 좋다. 네네.
네.
그리고 이제 꽃을 그냥 화분만 덜렁 주는 게 아니라 같이 심기도 하고 재배 요령도 알려주고 이렇게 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장애인이나 더 소외된 계층에도 확대했으면 좋겠다고 제가 제안을
아. 네.
너무 좋죠.
해서요.
네.
내년에는 그렇게 확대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백문이 불여일견 왕정순 의원님의 조례상품 서울특별시 반려식물산업 육성 및 지원조례 판매를 통해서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와주실 쇼호스트 바로 이동엽 씨입니다. 제한 시간 5분, 지금부터 5분 시작합니다.
네, 왕정순 의원님의 조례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집안에 정원이 생기는 마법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식집사, 식덕후가 전문가로 환골탈태 가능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삶의 질이 up됩니다. 거기다가 지역 경제까지 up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좋아요를 많이 선택해 주시면요, 식멍, 풀멍까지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례 소개했는데 완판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자, 조금 더 큰 소리로 가능합니까?
가능합니다.
그러면 의원님, 저희가 팔 상품 소개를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코로나19 시대를 지나오면서 너무 위축되어 있습니다. 경기도 위축되어 있고 심리도 위축되어 있어서 무언가에게 안정감을 받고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반려식물 산업 육성 지원 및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반려식물은 집안에서 식물을 키우면서 안정감과 공기정화와 인테리어 효과까지 볼 수 있는 일거삼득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1인 1 반려식물 키우기 합시다.
근데 의원님은 그러면 정작 집에서 식물들을 좀 키우고 있습니까?
네.
어떤 것들 키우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집에서 잘 살 수 있는 반그늘 식물을 잘 키우고 있습니다.
네. 아, 식물을.
그게 중요합니다, 사실은.
아, 그렇군요.
네. 실내에서 살 수 있는 식물을 키워야 됩니다.
네. 저는 벵갈 고무나무 키우고 있거든요.
잘하셨습니다. 벵갈 고무나무도 햇빛을 주면 무늬가 예쁘게 나옵니다.
예. 이렇게 전문가이신 우리 의원님이 지금 조례를, 이 상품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조례는 독특한 점이 있을까요?
그렇죠. 일반 조례라고 하면 생활 속에서 제도 개선이나 규칙을 변경하는 것들이 주로인데 이게 심리적 안정을 위해서 조례를 제정하는 것들은 드뭅니다. 그래서 이게 모든 분들한테 혜택이 가고 또 심리적 안정을 줄 수 있어서 생활이 윤택하게 되길 바랍니다.
이 조례가 시행되면 또 어떤 분들이 혜택을 더 많이 볼까요?
네, 조례 제정하면서 이제 서울시로부터 자료를 받았는데 2017년도부터 이미 서울시에서는 생활이 어려우신 어르신들한테 식물을 보급하고 있었습니다. 올해는 이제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고립 은둔 청년들에게도 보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확대해서 소외된 이웃이 없는지 그리고 장애인들한테까지 확대해서 보급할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이 방송 지금 보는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네.
다시 핵심만 좀 짚어가지고 조례 설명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반려식물은 반려동물과 함께 생각하시면 됩니다. 반려동물은 케어하기 힘들어서 못 키우지만 반려식물은 물만 잘 주면 잘 클 수 있습니다. 1인 1 반려식물 키우기 합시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자, 여기까지입니다. 뭐 왕정순 의원님 말씀 잘해주셨고 또 이동엽 씨가 옆에서 또 양념을 쳐주시면서 열기가 후끈 달아올랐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네. 네.
의원님 소개 만족스러우십니까? 괜찮습니까?
네, 짧아도 됩니다.
짧아도 된다.
<laughs>
교수님 어떻게
네, 내놓는 분이 있어요?
네.
네.
보셨어요?
저는 뭐 반려식물이라고 말씀하셨지만 반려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배려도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반려식물을 키운다는 건 내 스스로에 대한 치유나 위로나 돌봄, 자기 돌봄이 가능한 일이지만 이 과정을 거치는 분들은 보면 다른 사람을 돌볼 여지도 전 충분히 생겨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렇죠.
우리나라 특별히 사회적 연대가 점수가 OECD 국가 중에 가장 낮거든요.
네.
그만큼 외롭고 또 쓸쓸하면서도 간절히 또 관계를 바라고 있는데 내가 직접 그 관계 속에 들어가지 못하더라도 일차적인 단계로 이 반려식물을 키우는 것 자체가 대화도 하고 서로 상호 돌봄을 이제 나누는 과정을 통해서 또 한 걸음 사회로 나갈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계기가 되지 않을까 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야, 거기다 또 연구 결과가 있잖아요. 빨간색을 많이 본 집단은 화가 막 올라오고, 녹색을 많이 보여준 집단은요, 평온함을 느끼고 안정감을 느끼고 다시 열심히 하겠다는 희망을 느낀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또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왕정순 의원의 조례 살펴봤는데요. 왕정순 의원님의 서울특별시 반려식물산업 육성 및 지원 조례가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서울라이크커머스11 너튜브에 들어가셔서 좋아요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의원님 하고 싶은 말씀 시민 여러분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서울시민 여러분, 경기가 아주 안 좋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심리적 안정을 찾을 수 있는 녹색과 함께 집에서 식물 잘 키우시고 마음 편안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날씨도 너무 춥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안에서 잘 자라는 식물을 보면 마음이 평온해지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따뜻한 겨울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오, 너무 좋네요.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의원님께는 저희 드릴 게 없어가지고 요 화분 있죠? 요거 집에 갈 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마음만 받겠습니다.
<laughs> 예.
두 분 잘 안 맞는 것 같아요.
잘 안 맞아. <laughs> 제 얘기를 들어주질 않아, 일단.
<laughs> 그러니까.
얼굴을 한 번도 안 봤어, 저 얼굴.
마음만 받겠다고.
눈을 안 마주쳐.
여기 있어요.
이거 귀를 막으셨어요, 방금. 귀를.
아니,
아, 참고로 저기 있는 건
아예 듣기 싫다.
아, 플라스틱이요?
플라스틱이에요.
<laughs>
예.
그래서 마음만 받겠다고 했잖아요.
아, 그런 깊은 뜻이 있었어요?
그래요. 우리 왕 의원님 앞으로도 더욱더 세심한 의정활동 기대하겠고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 정말 반려식물 같은 반려의원님 되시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